안녕하세요. 홍천그루터기입니다. 아, 오늘이 칠월 칠일 아침인데요. 어, 지금 오늘은 어, 그동안 제가 이제 전화도 많이 받고 또 댓글도 많이 받고 어, 이렇게 문의가 많이 오는 것들이 있어서 어, 제가 지금 어, 지, 여기 소뿔고추라고 하는 거 오늘 어, 지난해 어, 재배해 본 경험과 아, 그런 걸 살려서 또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영상으로. 저도 뭐 농사에 대해서 이렇게 기, 뭐 지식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일상생활 속에서 이렇게 영상을 맨날 올리다 보니까 이제 주로 이제 제가 하는 작목을, 그리고 제가 하는 약, 농약 같은 거, 에, 그런 거 자주 이제 농기구라든가 그런 것들 에, 자주 영상에 올라오게 됩니다. 근데 오늘은 이 소뿔고추에 대해서 요즘 이제 많이 문의 받는 게 어, 키가 안 큰다, 뭐 새순이 안 나온다 이렇게 그래요. 요것도 보면은 아, 이렇게 새순이 이렇게 뭉쳐 있어요. 이렇게 끝에 여기까지는 잘 컸는데 어, 그 다음에 이제 여기부터 쫙 뭉쳐 가지고 이 상태에서 만약에 고추끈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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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바짝 이렇게 이렇게 오므리면은 여기가 이제 새순이 안 올라오고 고추, 여기 있는 고추가 그냥 커버려요. 영양제를 주면 바로 고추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고추가 무겁기 때문에 이제 새순이 위, 이 기어 나오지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고추가 어느 정도 크면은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새순이 크게 되거든요. 어, 저희는 이제 여기 뭐 요새 뭐 엽면 시비도 많이 하고 그러는데 이 농사라는 게 그래요. 이제 다들 보면은 이제 농작물 빨리 키우기, 키우고 싶은 어, 그런 마음들이 있다 보니까 뭐 영양제 계속 주고 막 저 비료 주고 뭐 그러거든요. 근데 이제 오히려 너무 농도를 지나치게 하면은 오히려 역효과가 납니다. 왜냐하면은 밖에 농도가 너무 세면은 뿌리가 뻗지를 못하고, 예, 거기서 딱 스덥대고, 스덥되다 보면 이제 키도 안 크고 열매만 막 맺히게 됩니다. 열매만. 예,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뿌리하고 위에하고 또 이제 뿌리 밖에 농도하고 모든 게, 어, 조화가 맞아요. 조화. 그래서, 예, 물이 흐르는 것이 농도가, 어, 낮은 곳에서 높은 곳으로 이렇게 이제 물이라든가 영양제라든가 양분이 흐르는 게, 예, 농도가, 에, 낮은 곳에서 높은 곳으로 이렇게 흐르게 됩니다. 그래서 예전에 이제 뭐 자연 시간인가 뭐 국민학교 다닐 때 그런 거 이제 그때 배운 지식들이 아마 지금 많이 사용될 거예요. 삼투압, 뭐 모세관 현상, 표면 장력, 뭐, 뭐 그런 것들, 예, 그런 거를 농사에 적용하면은 모든 원리가 거기서 거기고 비슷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소뿔고추 요새 많이 이제 나오는 게 이제 전에 전화로 오고 뭐 이제 문의를 문자도 오고 막 그러는데, 예, 신초 이렇게 안 키우는 게 저희들 지난해 이렇게 크다 보니까 이 밑에 고추가 어느 정도 커야지 그 다음에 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나무가 알아서 스스로 알아서 이렇게 내가 이제 여기까지 이렇게 그 단계 지나면 이제 계단식으로 이렇게 신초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지난해에 제가 이제 뭐 옥신이 섞여 있다고 하는, 에, 그런 영양제를 한번 줘가지고 어, 엽면 시비를 했더니 좀 신초가 나오는 것 같긴 했는데, 그게 정확히 그것 때문인지는 모르지만 어쨌거나 신초가 쭉쭉 나오긴 했어요. 근데 그 성분이 뭐냐면은 이제 거기에 어, 옥신이라고 하는 그런 성분이 좀 있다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그래서 제가 그거를 소개했는데, 이 옥신이라는 게 식물을 어, 좀 키를 막 키, 키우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옥신이라는 게. 그래서 어, 근데 이제 그게 햇빛을 싫어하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여기에 옥신이 있다면은 옥신은 여기서, 여기서 해가 비치면은 옥신은 요 뒤로 갑니다. 근데 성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 요 뒤에 있는 게 쫙 여기가 크기 때문에 햇빛 뒤에서 먼저 크기 때문에 요게 요렇게 바이메탈식으로 이렇게 꼬부라지는 겁니다. 요쪽으로. 요쪽으로 이렇게 꼬부라진 게, 왜냐면 에, 작물이 해를 보기 위해서 가는 것이 아니고 여기 있던 해, 옥신이 뒤로 돌아가서 뒤에를 크게 키우기 때문에 요 이제 작물이 이렇게 키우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옥신이 많이 들어있는 이제 우리 에, 영양제 그런데 보면은 주로 이제 해조 추출물이라고 <clears throat> 해조 추출물, 그러니까 이제 모종 기르기 할 때 뿌리를 잘 내리게, 내리게 하기 위해서 쓰는 게 해조 추출물인데, 그 해조 추출물 그 안에 옥신 성분이 조금 많이 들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그거를 해조 추출물 영양제를 주면은 그 생리 활성 작용을 의해서 어, 잔뿌리가 많이 나고 새뿌리가 나고 뭐 그런, 그런 역할을 하고요. 어, 그리고 이제, 이제 꽃눈 분화라든가 새순을 이제 많이 하는 게 바로 인산 종류입니다. 인산. 그래가지고 그렇다고 너무 과하면 안 돼. 옥신을 딸기 농장 그런 데서 옥신을 맨 처음에 과, 이제 놓으면은 좀 이제 딸기가 많이 크고 그러지만, 너무 과하면은 오히려 품질 저하가 되고 그러기 때문에, 예, 과하지 않게 이렇게 하고, 또 이제 옥신이 또 있는 게 뭐냐면 우리 사람들이 사람들 몸에 있는 오줌 속에 옥신이 들어있어요. 그래가지고 예, 옥신이 생리활성 물질이라 가지고 성장 호르몬이 거기 있습니다. 옥신이라는 성분이 이제 오줌 속에. 그래서 오줌은 오줌을 발효를 시켜서 이렇게 엽면 시비하면 진짜 좋은데, 예, 요즘은 그렇게 안 하고 있습니다. 오, 이제 사람 몸에서 배출되는 게 오줌하고 뭐 땀도 그렇지만 이제, 어, 대변이 나오는데, 이제 대변 같은 경우는 어, 호-, 이제 호기성 그런 발효에 의해서 이제 발효가 되지만, 이제 오줌 같은 경우는 이제 혐기성 발효가 됩니다. 그래서 오줌을, 에, 받아서 마개를 꼭 막아서 공기를 안 통하게 한 일주일 정도 있다가 이렇게 사용하면은, 에, 그게 아주 좋은 영양제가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저희는 이제 주로 엽면 시비할 때, 어, 저희가 이제 모종 기르기 할 때 보면 이제 고추 씨앗을 사다 보면은, 에, 그, 그 씨앗 종묘사에서, 어, 뿌리에 좋은 그런 영양제를 많이 줘요. 에, 이제 소뿔고추도 이렇게 제가 씨앗을 샀는데 거기에서 이제 뿌리 영양제라 가지고 묘-, 모종 기르기 할 때 이렇게 주는, 에, 그런 영양제를 한 박스 같이 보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그거 엽면 시비할 때 그걸 살살 줍니다. 근데 너무 세게 주면은 저기 고추가 이제 망가지기 때문에 이제, 이제 엽면 시비 할 때마다 조금씩 해조추출물 그 영양제를 주기 때문에, 예, 그래서 그나마 이제 이렇게 이제 새순이 이제 올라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것도 그렇게 많이 올라오는 건 아닌데, 어, 지금 이렇게 해서 이제 올라오고 있고, 예, 그렇다는 걸 또 말씀드리고, 이, 이 소뿔고추는, 어, 지금 이제 저희가 이제 극조생종만 재배하다 보니까 소뿔고추가 엄청 느려 보였는데 이제, 이제 때가 되니까 고추가 이제 이렇게 주렁주렁 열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얘가 지금 다 큰 게 아니고 계속 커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것도 극대과종이거든요. 예, 그리고 과피도 두껍고, 어, 지금 이제 이렇게, 이렇게 많이, 많이 달린 게 이만큼까지 커질 거예요. 이만큼까지 커지면은 엄청 이쁠 것 같고, 어느 정도 이제 또 크면은, 그리고 이제 요렇게 조그만 것들이 끝까지 계속 이제 열리고 있어요. 이제 꾸준히. 그러다 보니까 얘가 이제 익는 속도가 엄청 더뎌요. 너무 많이 열리고 이제 달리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지금 상태는 요렇지만, 예, 시간이 지나면서부터, 어, 점점 이제 이쁘게 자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소뿔고추 뭐 지-, 지난해에 재배해 봤는데 저도, 어, 키가 안 크고 그리고 이제 새순이 안 나왔습니다. 이제 그때는 이제 저 고추끈을 확 잡아당겼더니 이제 이게, 이게 아까 말한 것처럼 안으로 쑥 오므러 들어가지고 기어 나오지를 못한 거거든요. 왜냐면 그 안에 이제 고추 영, 우리가 영양제를 주면은 얘가 이제 신초로 가는 게 아니고 우선은 이제 이파리로 갑니다. 이파리로 가면은 이파리가 이제 이렇게 얄리얄리 하다가 영양제 주면 이거 이파리가 두꺼워지면서 이렇게 오므라듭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이게 이제 서서히 이제 신초로 가면 좋은데 얘가 바로 이제 열매로 갑니다. 열매로. 열매로 가다 보니까 열매만 엄청 커져요. 키로 안 크고. 그래서 이제 키를 크게 하는 뭐 요소를 약하게 이제 희석해서 엽면 시비하면 이제 효과가 좋다는데 저는 요소를 잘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에, 그건 이제 사용 안 해보고 그냥 다만 그 모종 기르기 할 때 이제 뿌리 영양제라고 하는 에, 그 해조추출물 그 영양제를 에, 저는 엽면 시비할 때 조금씩 넣어서 이렇게 사용합니다. 아주 튼튼합니다. 소뿔고추 튼튼한데 어, 이제 때가 돼가지고 그동안 이제 봄에 너무 추워가지고 예, 고추가 안 자랐거든요. 근데 이제 요새 장마도 오고 또 뭐 비도 많이, 비도, 비가 많이 내리고, 음, 또 이제 기온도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얘네가 이제 드디어 활력을 찾은 것 같습니다. 아, 이거는 밑에서부터 이렇게 두, 두 가닥이 나와 가지고 이렇게 커는 건데, 이런 것들이 오히려 더 세력이 더 왕성합니다. 왕성해. 야, 여시야. 이렇게 이제 이게 모종 기르기 할 때 이렇게 곁가지들이 많이 나온 게 있거든요. 이제 요런 것들, 이런 것들 저희는 그냥, 그냥 그대로 키웠습니다. 그랬더니, 어, 지금 이렇게, 예, 세력이 왕성하게 신초도 많이 나오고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아침에 요새 이제 문의가 많이 오는 그런, 어, 새순이 안 큰다 이제 그런 쪽으로 이렇게 문의가 많이 오는데요. 어, 영양제 너무 많이 주면 안 됩니다. 너무 많이 주면은 오히려 역효과가 나니까 아주 희석을 해가지고 이게 주는 것이 오히려 흡수도 잘 되고, 어, 작물 성장에 도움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오늘, 오늘은 이제 소뿔고추에 대해서, 소뿔고추뿐이 아니라, 어, 다른 뭐 고추들도 다 원리는 거기서 거기에요. 자, 이게 지금도 계속 커가고 있습니다. 소뿔고추.
그래서 이제 해조추출물 그것도 가끔씩 엽면 시비해서 저희는 사용하고, 또 유리아미노산, 이제 주로 이제 유리아미노산을 사용하고, 예, 기타 뭐 다른 것들은 뭐 없습니다. 물 자주 주고, 예, 그런 거밖에. 다만 이제 너무 세게 안 주고 약하게, 예, 자주 주는 거, 어, 그거밖에 없고, 또 이제 고추끈을 너무 바짝 안 당기고 저는 그냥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예, 그대로 이렇게 살짝 해줬습니다. 자, 감사합니다.